지난 칠월 리투아니아에서 명품 쇼핑을 했다는 외신 보도가 떴습니다. 대통령실은 리투아니아에서 호객행위를 당해 명품 쇼핑을 했다고 해명했지만 사실상 국민 혈세로 해외여행을 한 것임이 드러났을 뿐입니다. 이런 식으로 김건희가 갈 필요 없는 상황에도 굳이 해외 순방에 따라가 있는 사고란 사고는 다치고 외교비는 더 늘어나고 의전도 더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그럼에도 대통령실은 무작정 순방비를 늘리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년도 대통령 해외 순방에 편성된 예산은 이백칠십일억 원으로 올해보다 이십이억 원이 인상됐고, 게다가 이미 해외 순방에 부적절하게 전용됐다고 지적받은 예비비는 올해보다 사천억 원 증액됐습니다. 또한 일반 예비비는 이중 용처를 사전에 알 수 없음에도 이조 원으로 대폭 늘어 얼마든지 해외 순방에 부적절하게 쓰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